유대교의 대제사장, 율법학자, 장로들이 모여 예수를 잡아 죽이기로 작당 모의를 합니다. 그리고 로마의 제5대 총독이었던 빌라도에게 예수를 잡아넘깁니다. 유대인들을 의식한 빌라도는 예수의 재판을 열죠. 예수의 재판에 몰래 숨어 들어온 베드로는 사람들이 예수의 제자라고 알아보자 자신은 베드로가 아니라며 부인하고 도망칩니다. 왜? 어쩌다? 이렇게 예수를 등지고 도망친 베드로가 인류 역사의 초대 교황으로 추대받았던 것일까요? 오늘은 베드로에 대한 세 가지 진실을 성서를 토대로 살펴보겠습니다. 사라진 베드로는 예수가 달려 죽은 십자가에도 그리고 무덤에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상하지 않나요? 믿고 따랐던 스승의 임종도 지키지 않고 장례식에도 참석하지 않는 제자라니요? 역사에서 그런 제자들이 존경받았던 적이 있던가요? 물론 예수의 임종도 지키고 장례도 치르고 무덤을 살핀 이들이 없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제자들도 찾지 않던 일을 한 사람들은 또 누구였던 것일까요? 신약성서 마태복음 28장 1절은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안식일이 다 지나고 안식 후 첫날이 되려는 새벽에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보려고 갔더니, 예수의 무덤을 찾은 두 사람은 바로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마태복음 27장 56절은 또 이렇게 말하는데요. 그 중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예수가 나무에 달려 목숨이 끊어지는 순간, 다시 말해 임종의 순간을 지킨 이들도 베드로나 다른 12제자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마태복음 27장 61절에는 막달라 마리아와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에 대해 이렇게 증언합니다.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예수가 숨이 끊어진 채 나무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자 아리마대 요셉이라는 사람이 빌라도에게 예수의 시체를 넘겨받아 장례를 치릅니다. 이 모습을 끝까지 지켜보며 함께한 이들은 누구였을까요? 바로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도대체 하늘의 열쇠를 갖고 있고 제자들의 수장이며 초대 교황이었던 베드로는 어디로 간 것일까요? 그리고 왜 그 자리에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있었던 것일까요? 분명한 사실은 베드로는 그 자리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세 번 부인한 베드로, 그는 예수의 무덤을 찾지 않았습니다. 예수는 베드로가 자신을 세 번이나 부인할 것을 예언합니다. 물론 베드로는 결코 그러지 않을 것이라고 자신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를 부인하고 도망친 베드로는 닭 울음소리에 스승의 말이 생각나 울음을 터뜨립니다. 하지만 그뿐이었습니다. 사라진 베드로는 예수의 임종도 지키지 않았고 장례식에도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예수의 수제자가 되기 위한 그동안의 몸부림은 헛된 몸부림일 뿐이었습니다. 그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누가복음 24장 1절과 2절을 보면 여인들이 예수의 시체를 위해 향품을 준비해 무덤으로 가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이 여자들이 그 준비한 향품을 가지고 무덤에 가서 돌이 무덤에서 굴려 옮겨진 것을 보고 들어가니 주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아니하더라. 무덤에 간 여인들은 무덤돌이 굴려 옮겨진 것을 발견합니다. 잘 아시겠지만 당시의 무덤은 동굴 무덤이었습니다. 예수의 시체가 보이지 않아 당황하던 여인들에게 천사가 나타나 예수가 부활했다는 소식을 전합니다. 여인들은 천사의 말을 듣고는 예수의 12 제자들이 있는 곳을 향해 달려가 이 기쁜 소식을 전합니다. 2000년이 지난 지금도 기독교인들은 부활절을 성탄절보다 더 중요하게 기념하고 지킵니다. 이렇게 오랜 시절이 지난 후에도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이 믿는 부활의 첫 소식을 예수의 수제자인 베드로를 비롯한 12 제자들에게 전해진 것입니다.
신약성서 누가복음 24장 9절부터 11절은 이 장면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무덤에서 돌아가 이 모든 것을 11사도와 다른 모든 이에게 알리니 이 여자들은 막달라 마리아와 요안나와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라 또 그들과 함께한 다른 여자들도 이것을 사도들에게 알리니라. 사도들은 그들의 말이 허탄한 듯이 들려 믿지 아니하나. 그런데 뭔가 이상한 것을 못 느끼셨나요? 예수와 동고동락하며 수도 없이 부활에 대해 들었던 제자들은 여인들이 전한 부활의 소식을 믿지 않고 있습니다. 심지어 마태복음은 제자라고 하지도 않고 그들을 사도라고 하며 엄청난 권위를 부여한 단어를 선택하고 있는데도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단어가 오히려 넌센스처럼 들립니다. 니네가 무슨 사도냐? 뭐 이렇게요? 왜냐고요? 누가복음 24장 8절에서 여인들은 예수의 부활 소식을 듣고는 이렇게 반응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왜? 여인들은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기뻐하며 제자들에게 전했는데 제자들은, 아니 사도들은 예수의 부활 소식이 허탄한 듯이 들렸고 믿지 않으려 했던 것일까요? 의심 많은 도마가 아니라 의심 많은 12제자의 의심 종합 세트 아닌가요? 베드로는 로마 제국의 지배를 받던 중동의 땅에서 태어나 그 땅에서 자랐고 그 땅에서 살다 죽었습니다. 한때는 베드로가 어부이고 사도행전에서 사람들이 베드로를 무식하게 여겼다는 것 때문에 무식하고 가난한 어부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1세기 당시 갈릴리의 어업은 장사가 잘 되는 고부가가치 산업이고 물고기가 워낙 비싸 상류층만 먹을 수 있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게다가 베드로의 집에 배가 있었다는 사실 등으로 짐작해보면 베드로가 중산층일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게다가 사도행전에서 사람들이 베드로가 무식한 줄 알았던 것도 그가 어부여서가 아니라 외모 때문이었을 것이라는 지적도 있습니다. 어부라서 무식하다는 생각은 성서의 관점이 아니라 후대 사람들의 해석일 뿐이니까요. 어부라는 직종을 지금 우리의 입장이 아닌 1세기의 입장에서 본다면 무식해 보였던 이유는 다른 이유 때문이었을 테니까요. 이런 가능성을 열어두고 베드로를 한번 보실까요? 성경에 나오는 베드로는 꽤나 즉흥적이고 감성적인 인물로 보입니다. 그래서 순수하고 순진하게 감정적인 사람이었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감정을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어느 정도 삶이 안정된 것으로부터 오는 자신감이었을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럼 이제 성서 몇 곳에서 베드로가 어떤 모습으로 나오고 있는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마태복음 14장, 마가복음 6장, 요한복음 6장에 나오는 물 위를 걷는 예수의 사건에서 나오는 베드로의 모습입니다. 한밤에 물 위를 걸어오는 예수를 본 제자들은 유령인 줄 알고 기겁을 합니다. 그런 제자들의 모습을 본 예수는 제자들을 진정시키지요. 그러자 베드로는 당신이 정말 예수라면 자기도 물 위를 걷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는 물 위로 뛰어듭니다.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는 베드로에게 예수는 이렇게 말하지요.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자신의 믿음이 얼마나 큰지 보여주기 위해 겁먹은 제자들 사이에서 물 위로 뛰어들었지만 스승 앞에서 자신이 얼마나 믿음이 작은 자인지 증명하고 말았습니다. 베드로는 정말 스승인 예수께 믿음을 증명하려 물에 뛰어들었을까요? 아니면 배 위에 다른 제자들을 의식했던 것일까요? 베드로는 누구에게 뭘 보여주려고 했던 것일까요? 이와 비슷한 베드로의 모습은 마태복음 26장, 마가복음 14장, 누가복음 22장, 그리고 요한복음 18장에 나오는 유명한 장면입니다. 예수를 잡으러 온 대제사장의 종 말고의 귀를 베드로가 칼로 잘라버리는 장면입니다. 이에 시몬 베드로가 칼을 가졌는데 그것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서 오른편 귀를 베어버리니 그 종의 이름은 말고라. 예수는 자신의 제자들에게 수도 없이 자신이 죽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스승의 말을 100% 다 이해하지 못했어도 귀 기울여 듣고 자신을 돌아봤어야 했을 텐데 끝까지 베드로는 자신의 방식대로 행동합니다. 그리고 결국 스승에게 사탄이라는 말까지 듣게 되죠. 베드로는 스승인 예수를 만나 물고기 잡던 그물을 버리고 따라 나섰습니다. 하지만 당시 로마의 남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제국주의적 사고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그래서 스승인 예수는 베드로에게 자기를 버리고 십자가를 져야 한다고 수도 없이 말했지만 베드로는 스승인 예수가 로마를 정복하고 왕이 되면 가장 높은 자리에 앉기 위해 다른 제자들과 끊임없이 다투었습니다. 이뿐 아닙니다. 도마복음 114장을 보면 베드로가 얼마나 로마의 전형적인 남성이었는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여자는 구원에 맞지 않으니 마리아를 내보내자고 하자 예수가 답하길 나는 그녀를 인도해 온전한 사람으로 만들고자 한다. 그녀는 너와 마찬가지로 살아있는 숨결이 될 것이로되 온전한 사람이 된 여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리라. 당시 유대사회는 여성을 독립된 인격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는 막달라 마리아를 자신의 제자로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이런 예수의 가르침에도 불구하고 예수께 정면으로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정리해볼까요? 베드로는 스승 예수의 임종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장례식에 참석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무덤에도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베드로는 예수의 부활 소식을 접하고 허탄해하며 의심하고 믿지 않았습니다. 그런 베드로는 다른 제자들 사이에서 스승에게 자신의 존재감을 어필하며 무모한 행동을 반복하다 스승에게 사탄이라는 말까지 들었습니다. 이런 베드로는 전형적인 로마 제국주의 시대의 일반적인 남성의 사고를 갖고 있던 사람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왜 이런 베드로가 하늘의 열쇠를 갖고 있는 인물이고, 그리고 교회의 반석이고, 그리고 초대 교황이 된 것일까요? 도대체 그 당시에 무슨 일이 있었길래 베드로가 이렇게 된 것일까요? 그리고 베드로가 있어야 할 자리에 막달라 마리아가 있었는데, 그런데 베드로는 왜 막달라 마리아를 배척했던 것일까요? 교회가 감춰온 베드로의 진실과 그리고 숨겨진 막달라 마리아에 대한 진실, 다음 편에도 계속됩니다.